네, 제27회 일간 스포츠배 대상 경륜 결승전 진출을 향한 진검 승부. 자, 준결승 경주의 첫 번째 경주 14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4번 최석윤 선수가 초반 선두 이어서 6번 문희덕 선수, 자, 그리고 2번 황인혁 선수 뒤쪽으로 1번 성낙송, 바깥쪽으로 3번 양승원 선수. 3번 양승원 선수가 바깥쪽에 있고요. 7번 정혜민 선수 역시 바깥쪽으로, 5번 조용환 선수 역시 바깥쪽에 있습니다. 4번 최석윤 선수 옆쪽으로 2번 황인혁 선수, 2번 황인혁 선수 어제 경주에서 마크 작전 2착한 바 있습니다. 자, 7번 정혜민 선수 어제 경주에서 추입으로 우승했던 7번 정혜민 선수, 7번 정혜민 선수가 2번 황인혁 선수의 뒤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자, 5번 조영환 선수, 5번 조영환 선수가 7번 정혜민 선수의 뒤쪽으로 이동했고요. 7번 정혜민 선수 그리고 5번 조영환 선수, 7번, 5번 두 선수 동서울팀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3번의 양승원 선수, 슈퍼특산 3번 양승원 선수가 7번 정혜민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자, 일간 스포츠의 대상 경륜 결승전 출전 티켓은 누가 차지할 것인가? 자, 이번 낙차사고가 일어났습니다. 4명의 레이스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3번 양승원 선수 안쪽으로 2번 황인혁 선수, 그리고 1번 성낙송 뒤쪽으로 4번 최석윤 선수. 현재 3명의 낙차 사고로 4명의 선수만이 레이스를 펼쳐가고 있습니다. 3번, 2번, 3번, 2번, 1번, 4번 선수 아직까지 순위 변동은 없고요. 자, 3번 양승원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이어서 2번 황인혁 선수 뒤쪽으로 1번 성낙송 선수입니다. 3번, 2번, 3번, 2번, 3번의 양승원, 3번 양승원 그리고 2번 황인혁 선수, 3번, 2번, 1번, 4번 4명의 선수, 4명의 선수만이 결승선을. 네, 일간 스포츠의 대상 경륜 두 번째 준결승 경주 15경주 시작됐습니다.
4번 김범수 선수 뒤쪽은 3번 안창진, 1번 정종진, 5번 정재원 선수 뒤쪽으로 2번 김관희 선수, 그리고 6번 류재열, 7번 황승호 선수 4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1번 정종진 선수가 먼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1번 정종진 선수 그리고 5번 정재원 선수, 1번, 5번 두 선수 김포팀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1번 정종진 선수 그리고 5번 정재원 선수가 현재 나란히 자리하고 있고요. 6번 류재열 선수가 1번 정종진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고, 자, 7번 황승호 선수, 7번 황승호 선수가 1번 정종진 앞쪽에 있습니다. 1번 정종진 선수가 다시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특선 준결승 경주 15경주, 이번 경기를 통해서 결승전에 남아있는 출전 선수가 결정되겠습니다. 6번 류재열 선수가 다시 바깥쪽으로 빠져나왔고요. 1번 정종진 선수 역시 바깥쪽으로 이동했습니다. 특선 준결승 경주 제15경주의 한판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 4번, 5번, 1번, 6번, 7번, 2번, 3번 선수 이제 2코너 통과. 4번 김범수 선수가 계속해서 후미 선수를 견제하면서 선두 자리를 유지하고 있고요. 바깥쪽에서 스퍼트를 준비하고 있는 2번 김관희 선수입니다. 2번 김관희 선수가 조심스럽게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맞받아치는 1번 정종진 선수가 긴거리 승부수를 던지면서 이제 마지막 한 바퀴. 1번 정종진 선수가 단독 선두, 단독 마크. 6번 류재열 선수 뒤쪽으로 4번 김범수 그리고 7번 황승호 선수 4코너 통과. 1번 정종진 골인. 슈퍼특선 빨간 바지.